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 싸고 좋은 차는 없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셔가지고 싸고 좋은 차가 있다라고 전화를 하면은 그 부분은 전부 다 네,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은 바로 사라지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술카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차량 올뉴 케이쓰리 일 점 육 네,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네, 차량 출고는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되었습니다. 현재 일 년이 조금 지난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하였어요. 오늘 또 해당 차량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어, 케이쓰리 모델에 넣을 수 있는 옵션들을 거의 다 넣었기 때문에 어, 옵션을 조금 보여드리면서 어, 이 차의 장점들, 어, 신차 출고 가격이 이천이백삼십만 원 정도 했거든요. 어, 되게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외관 부분도 되게 좋고 색감도 제가 좋아하는 또 색감이라 가지고 한번 추천을 또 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 노블레스 등급이 제일 위에 등급이거든요. 노블레스 등급에는 뭐 한 가지 딱히 꼽으라면은 메모리 시트 기능이 추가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프레스티지라서 메모리 시트 기능은 빠졌지만 그래도 다양한 옵션들 거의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추를 드리는 차입니다. 우선 실내 부분, 외관 부분 조금 보여드리면서 네, 차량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 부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휠 부분도 되게 이쁘고 그 다음에 타이어도 되게 상태가 좋습니다. 외관 기스 같은 부분은 전혀 없고요. 네, 올뉴 케이쓰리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해요. 전차주분께서 관리도 되게 잘하셨고 실내 부분 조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실내 부분 보시면 네, 전체적으로 시트 상태 거의 신차 느낌 날 정도의 깨끗함. 네, 그리고 이쪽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어, 프레스티지인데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후측방 경보, 그 다음 미끄럼 방지, 그 다음에 차선 이탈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핸들 부분 보시면 거의 새 차 느낌이 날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전방 추돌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반자율 운전이 거의 가능한 부분. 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주행거리 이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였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하이패스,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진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가 작동을 하고요.
네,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매뉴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 K 쓰리 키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조수석도 통풍 시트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당연히 이 열에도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도 거의 뭐 사용하는 적이 없을 정도로 깨끗하다는 거 좀 보여드리고 싶네요. 네, 열선 시트. 네, 트렁크 부분도 K 쓰리 모델 치고는 되게 또 많이 넓거든요. 네, 이 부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이렇게 오늘 여러분들에게 올뉴 K 쓰리 모델 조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좋은 연식에, 그 다음 좋은 주행거리, 그 다음에 무사고 차량, 그 다음에 풍부한 옵션들, 장점들이 되게 많은 차량이어서 바로 소개를 좀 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가격 부분은 제가 댓글로 제가 가격 부분을 적어 놓도록 할게요. 어, 가격 부분이 항상 뭐 비싸면 비쌀 수도 있고 저렴하면 저렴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항상 겸손하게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마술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